한인 2세가 세계적인 대형 소매 유통업체 타겟의 최고 재무 책임자 CFO로 선임됐습니다. 타겟의 최고 경영자인 브라이언 코넬은 지난 19일 짐 이 전 펩시코 CFO를 타겟의 새로운 CFO로 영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코넬 CEO는 제임스 이 신임 CFO는 재무 및 전략 분야에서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하며 재무팀의 핵심 역할을 이끌어 타겟의 장기적인 수익 성장을 촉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짐 이 신임 CFO는 세계적인 유통업체인 타겟에 합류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며 온라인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해 타겟이 월마트와 아마존과 함께 세계 3대 유통기업으로 성장하는 데 기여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1962년에 설립된 타겟은 2021년 기준으로 미국 전역에 1926개의 점포를 운영하는 대형 소매 유통업체로 미국 내에서 7번째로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짐 이 CFO는 뉴욕주에서 태어난 한인 2세로 플레인뷰 JFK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프린스턴대와 컬럼비아대에서 MBA를 마쳤습니다. 그는 1998년 펩시코에 입사해 CFO까지 승진한 인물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제임스 CFO는 타겟으로 옮기면서 900만 달러를 받았으며 기본 연봉과 보너스를 포함해 연간 170만 달러의 급여를 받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WIN TV 뉴스 투데이입니다.
물가 상승으로 식료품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르는 가운데 저소득 가정을 위한 식료품 지원 프로그램인 SNAP 혜택도 2024년 10월 1일부터 소폭 인상됩니다. 새로운 최대 혜택 금액은 가족 구성원 수에 따라 차등 지급되며 1인 가구는 월 최대 292달러, 4인 가구는 975달러, 8인 가구는 1,756달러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추가 인원에 대해서는 매달 220달러씩 더해집니다. 이번 인상은 지난해보다 적은 폭으로 이는 물가 상승률이 약 2%로 낮아진 탓입니다. 또한 기존에는 18세에서 52세까지로 나이를 제한했지만 이번에 54세까지 대상 연령을 확대했습니다. 다만 노숙자, 퇴역군인 또는 신체적 정신적 장애가 있는 사람이 아닌 52세에서 54세의 자녀 없는 성인으로 80시간 이상의 근무, 교육 또는 직업훈련 프로그램 참여를 증명해야만 SNAP 혜택을 지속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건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3년 중 3개월 동안만 SNAP 혜택을 받게 됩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아파트 리노베이션 공사 현장에서 다른 작업자들과 언쟁을 벌이다 총을 발사해 한 명을 사망케 한 한인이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네바다주 리노 인근의 스팍스 경찰국에 따르면 김모 씨가 총격 살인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스팍스 경찰국은 18일 오후 4시 30분경 1800번지 이스트 스트리트에서 총격이 발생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해당 아파트에서 리모델링 작업을 하던 두 명의 인부와 용의자 김 씨 사이에 사건 전 언쟁이 있었으며 언쟁 후 자리를 떠났던 김 씨가 4시 30분경 총을 들고 들어와 두 인부에게 총격을 가하기 시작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신원이 공개되지 않은 피해자는 총에 맞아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결국 사망했습니다. 나머지 한 인부는 총에 맞지 않았으며 그가 김 씨를 제압하는 과정에서 김 씨도 부상을 입었습니다. 부상을 입은 김 씨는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21일 퇴원한 후 와쇼 카운티 셰리프국에 구금됐습니다. 김 씨는 현재 살인, 살인미수, 폭행 등 치명적 무기를 사용한 여러 혐의로 기소된 상태입니다. WIN TV 뉴스 투데이입니다.
시카고 한인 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